네, 어, 트레이닝 캠프가 얼마 안 남았는데 어, 좀 큰 소식이 떴네요. 네, 뉴욕 닉스가 칼 앤소니 타운스를 네, 세 팀 간에 있던 그 트레이드로 데려온다는 소식이고요. 어, 뉴욕 입장에서는 조금 줄리어스 랜들에 대해서 조금 물음표가 있었던 것 같고요. 줄리어스 랜들을 센터 포지션에서 쓰겠다는 얘기를 좀 했는데 지금 미첼 로빈슨 선수도 어, 한 그 시즌 개막에 맞춰서 못 돌아온다는 소식도 있고 해서 이 센터 포지션이 너무 약하니까 아무래도 시즌 중에라도 센터를 데려올 거라는 얘기가 많았는데 칼 앤소니 타운스를 데려왔다 하면 뭐 뉴욕 입장에서는 이제 대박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잃어버린 자원은 이제 줄리어스 랜들. 줄리어스 랜들은 뭐 지난 시즌 후반부에는 사실은 없던 인원이었기 때문에 어 뭐 딱히 제가 볼 때는 뭐 아쉬울 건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단테 디빈첸조는 조금 아쉬울 것 같습니다. 그 뭐 플레이오프도 그렇고 뭐 굉장히 샤프슈터여서 괜찮은 선수인데 어 아무래도 이제 뉴욕 닉스에는 조시 하트가 있으니까 단테 디빈첸조가 이제 뭐 스타팅으로 나서는 걸로 예상이 되었고 식스맨으로 이제 조시 하트 이렇게인데 단테 디빈첸조가 음, 떠났으니까 이제 그 부분을 조시 하트가 채워주면 되고 뭐, 예, 말 다른 이제 마일즈 맥브라이드나 뭐 이런 선수들이 또 더 채워주면 되기 때문에 뉴욕 입장에서는 굉장히 괜찮은 트레이드를 했다고 보입니다. 일단 주전급 두 명 선수를 내주고 칼 앤소니 타운스라는 진짜 뭐 S급에 가까운 빅 맨을 얻었으니까요. 그리고 이 칼 앤소니 타운스가 또 spacing이나 이런 게 나쁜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어, 뉴욕의 농구에 꽤 잘 맞을 걸로 일단 보이고 뭐 제일런 브런슨이 의 팀에 어, 칼 앤소니 타운스가 더해진다. 뭐 네, 뭐 굉장히 뉴욕의 로스터가 이거는 진짜 이번에 뭐 일을 못 내면 도, 도대체 언제 일을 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만큼 뉴욕이 오프 시즌에 어, 굉장히 음, 많은 어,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 트레이닝 캠프가 이제 월요일이니까 한 며칠 안 남았고요. 그런데 이제 음, 금요일 저녁 늦게 한 소식이 이제 전해졌는데 그 어, 일단 그 워즈네로스키가 이제 은퇴하고 나서 거의 이제 이런 소식들이 거의 공신력 있는 소식이 어, 샴스 아, 카라니아라는 이 사람께 거의 뭐 약간 그 어, 워즈네로스키하고 비슷한 어, 뭐 그런 이 뭐 이 공신력을 가진다고 보이는데, 이제 이 사람의 어떤 피드죠. 예. 어, 뉴욕이 이제 올스타 빅 맨인 칼 앤소니 타운스를 추가를 한 거고, 어, 올스타 포워드인 어, 줄리어스 랜들을 팀버울브스로 보내고, 거기에 이제 가드인 어, 단테 디빈첸조와 이제 일 라운드 픽, 일 라운드 픽 하나니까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네. 그래서 울브스의 칼 앤소니 타운스가 이제 뉴욕으로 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호네츠가 이제 조금 그 salary들 잡아먹는 그런 부분에 이제 세 번째 팀으로 어, 들어와서 이제 뭐 이름 조금 뭐 그렇게 없는 그런 선수들 그 어떤 그 금액, 어, salary 어, 먹는 용도로 그렇게 이제 음, 호네츠도 엮였다는 얘기고요. 타운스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자면 이제 열 번째 시즌이고, 어, 열 번 시즌 동안 이제 네 번 올스타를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어, 조금 서프라이즈인 거는 뭐냐면 이제 팀에 한, 만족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떤 그 불만족 이런 것들 표시를 한 적이 없어가지고 이천십오 년에 일 번 픽으로 뽑혔고, 그리고 뭐 어, 지난 시즌에 이제 웨스턴 컨퍼런스 파이널에 올랐으니까 뭐 요 팀에서 조금만 더 하면은 고지가 눈앞인 건데, 예, 그래서 또 불만족한 그런 내용도 얘기를 한 적이 없고, 뭐 그래서 조금 놀라운 일이 맞고요. 어, 그리고 뭐 이 그 미네소타 트윈스의 지역사회에서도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고, 그리고 어, 일단 젊은 선수인 앤소니 에드워즈가 이제 팀이 주축으로 떠오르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알파 롤을 맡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어떻게 보면 조력자 역할을 하는 거. 이게 좀 자존심 상할 수도 있는 일이거든요. 왜냐하면 칼 앤소니 타운스가 이제 터줏대감인데, 어, 앤소니 에드워즈 같은 경우에 이제 떠오르니까 이 선수를 위주로 가는 거를 이제 받쳐주는 걸 또 꺼려하는 그런 에고가 강한 스타들도 있으니까. 근데 이제 뭐 크게 무리 없이 잘 했고, 그리고 어, 스트레치형 파워포워드로의 롤 변경에 대해서도 그렇게 뭐, 뭐 불만을 갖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제 루디 고베어가 이 년 전에 이제 센터로 데리고 오니까 칼 앤소니 타운스는 어, 센터 역할 하다가 이제 파워포워드로 빠졌는데, 뭐 파워포워드가 오히려 더 칼 앤소니 타운스한테는 좋을 수도 있죠. 스트레치형이니까요. 뭐 삼 점 슛이 워낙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뭐 어쨌든 타운스는 팀이 오가는 대로 잘 맞춰주는 상, 상황이었고, 그리고 이제 트레이닝 캠프 며칠 시작 얼마 안 남은 상황에서도 이제 커멘트 이런 것도 그냥 뭐 팀 좋다 뭐 이런 정도로 얘기를 했었는데, 갑자기 이제 이적이 되니까 조금 놀라운 일은 맞습니다.
어, 그리고 이 트레이드가 이제 좋은 점은 뭐냐면은 칠 풋이거든요. 이거, 어, 그 칼 앤소니 타운스의 신장이 이제 칠 풋인데, 어, 고향 이제로 돌아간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뉴저지에서 자랐으니까, 그죠? 네, 그래서 그 칼 앤소니 타운스가 이제 고향으로 돌아간다. 고향에 돌아가면 아무래도 이제 뭐 더, 음, 의욕이 넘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뭐, 어, 도미니칸 리퍼블릭에서 세워지는 이제, 어, 청소년 센터에 관해서도, 어, 칼 앤소니 타운스가 이제 굉장히 뭐, 어, 좋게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어, 시즌을 앞서서 이제 미네소타의 전망이 굉장히 좋다. 이십삼, 이십사 시즌에서 이제 굉장히, 어, 좋은 성적을 거두었고요. 뭐, 서부 결승까지 진출을 했으니까. 그래서 이, 이런 뭐 팀 전망도 굉장히 좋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타운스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지난 시즌에 우리 이제 장점을 충분히 보여줬고, 어, 성장을 보여줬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성숙함 이런 것도 보여줬다. 왜냐하면 그, 어, 그 정도의 포스트 시즌을 좀 깊게, 어, 좀 단계 높은 포스트 시즌을 가려면 그런 것 없으면 이제 진출을 못 하니까요. 그러니까, 어, 팀버울브스 미네소타 입장에서는 이제 굉장히 지난 시즌 성공적인 시즌이었던 거거든요. 어, 그리고 뭐, 음, 그 팀이 속해야 되는 데가 어딘지 이런 거를 찾았고, 그런, 그렇게 보여주는 방법도 찾았는 거죠. 그래서 이, 음, 칼 앤소니 타운스는 굉장히 이제 자부심이 넘쳤던 거죠. 이제 지난 시즌 그 미네소타 팀버울브스가 이루어냈던 업적, 그걸 이제 굉장히 뭐 자랑스럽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뭐, 음, 이 미네소타 팀버울브스가 이제 대권 도전 그런 거를 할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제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정도를 얘기를 했었고요. 어, 울브스는 이제 구, 어, 십이월 십구일에 이제 닉스를 와 대결을 할 거고요. 어, 닉스 홈 경기를 치를 거고, 여기에 이제 뭐, 음, 트레이드 등 이런 이제 스토리가 있으니까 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할 것이고, 미네소타는 이제 시월 십삼일 뉴욕에서 이제 그 시범 경기, 예, 하게 될 거고, 이때 이제 선수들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이제 정확히는 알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일월 십칠일에 메디슨 스퀘어 가든 뉴욕에서 이제 정규 시즌 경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경기가 이제 또 굉장히, 어, 사람들이 관심을 끄는, 어, 결과일 거고요. 그리고 타운스가 이제 어, 트레이드 터지기 바로 전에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마침표만 이렇게 찍었다고 하, 하거든요. 플랫폼 X에서. 어, 그리고 타운스는 이제 미네소타에서 이제 아주 큰 어떤 방식으로 이제 성숙하게 자라졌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선수로서 성장을 했습니다. 십구 세 리그에 이제 들어왔고, 어, 다섯 명의 감독, 그리고, 어, 일곱 명의 그, 그 농구 운영 조직의 대장을 어, 위해 팀 선수로 뛰었고요. 음, 그리고 뭐, 음, 켄터키 대학에서 그 미네소타가 일 번 픽으로 뽑았고, 이제 뭐, 뭐 그 뽑았던 감, 감독은 이제 플립, 어, 썬더스고, 이제, 어, 네 달 뒤에 이제 그 암으로 사망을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타운스가 이천십팔 년에 조금 어려움을 겪었고요. 이 어려움을 겪은 건 이제 이전 그 팀 동료였던 이제 올스타인 지미 버틀러가 조금 그 타운스를 좀 어떻게 보면 좀 못 살게 구는, 아, 못 살게 군다기보다는 좀 뭔가 안 맞았죠. 예, 그래서 어, 버틀러는 트레이드를 뭐 한 시즌 뒤에 이제 트레이드를 요구를 했고, 그리고 이제, 음, 바로 이제 그 팀을 떠나게 됩니다. 어, 그리고 타운스가 이제 또 약간 그 부상으로 어려움을 좀 겪었어요. 그래서 이십이, 이십삼 시즌에는 스물아홉 경기밖에 못 뛰었고요. 어, 그리고 그의 어머니가 또 코비드 나인틴 때 이제 사망을 하면서 조금 그 개인적으로는 힘든, 어, 가정사를 좀 겪었습니다. 어, 그, 그 타운스에게 이제 좋은 거는 이제 고향으로 돌아간다는 거죠. 이제 뉴저지에서 자랐기 때문에. 그리고 어, 또 이제 좋은 거는 감독하고, 어, 그 친숙한 감독과 한다는 거고요. 탐 티보도가 미네소타에서 두 시즌 반을, 어, 같이 보냈어요. 그래서 타운스와 탐 티보도 감독은 이제 뭐 인연이 이, 있죠. 그리고 어, 미네소타의 그, 그 농구 운영 조직의 수장인 이제 팀 코넬리는, 어, 뭐 대담한 그 어떤 그 드래프트, 그 트레이드 이런 걸 하는 거에 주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일례로 이제 고베어 딜이 있었고요. 어, 그리고 그 타운스의 딜이 어쩌면 더 클 수도 있죠. 더 큰 어떤 대담한 움직임일 수도 있죠. 왜냐하면 어, 울브스는 이제 두 발자국만 더 나가면 이제 우승을 할 수 있는 거죠. 서부지구 결승 진출을 했었으니까. 그래서 그런 걸 이미 보여줬는데 이제 어떤 체인지를 하는 거죠. 어, 어, 칼 앤소니 타운스를 갈아치우고 다른 선수로 또 하는 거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좀 도박에 가까운, 음, 그런 모습이 보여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울브스 같은 경우는 일단 올스타, 아, 파워포워드인 이제 랜들을 데려오게 되고, 그리고 샤프슈터인 디, 아, 디빈젠, 디빈첸조, 단테 디빈첸조가 어, 이제 다시 소속 선수가 되고요. 되고요. 디빈첸조 같은 경우도 이제 커리어에서 제일 좋은 시즌을 보냈고, 그 다음에 이제 draft pick 하나를 받게 됩니다. First round, 일 라운드 퍼스트, 어, 그 draft pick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랜들의 건강이 아마 이제 이번 시즌 가장 이제 미네소타 팀버울브스가 관심을 가지고 또 계속해서, 어, 회자될 이야기로 보이고요. 어, 랜들이 지난 사월에 어깨 수술을 받았고, 어, 이 뉴욕의, 어, 동부지구 준결승, 어, 거기까지 이제 플레이오프에서, 어, 질주하는 그 어떤 그 순간에, 어, 랜들은 함께하지는 못했고요. 선수로 뛰지는 못했고, 어, 닉스는, 음, 랜들이 이제 다섯 달 뒤에 다시 한번 재평가를 받을 거라고 했고, 지난주에 랜들이, 어, 트레이닝 캠프에 완전 레디가 될 거냐고 질문을, 어, 받았을 때 톰 티보도가 말하기를 야, 그렇, 그렇다고 생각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몸 상태가 나쁜 걸로 보이지는 않고요. 이 말이 맞다면, 어, 그 미네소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드워즈에게 maximum contract extension, 그러니까 맥시멈 계약 연장을 해줬고, 고베어도 데려왔고, 그리고 또 다른 이제 그, 어, 값비싼 계약들에 대해 약속을 했기 때문에, 어, 타운스와 함께하는 울브스는 이제 아마 luxury tax 쪽, 뭐 이쪽에 접근을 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이제 팀에게 굉장히 뭐 좀 그 불이익이 올 수 있는 그 상황이어서, 그거도 그런 점도 타운스의 트레이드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다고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예. 그리고 어, 뭐 지금 어, ownership 상황이 약간 좀 출렁출렁하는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해요. 지금 미네소타에서. 어, 이게 뭐, 어, 파트너인 마크 로하고 알렉스 로드리게스 야구 선수죠. 이게 뭐 그, 어, 올해 좀 뒤에 중재를 하려는 그런 부분들도 일단 있고 해서 어쨌든 그런 뭐 역학관계도 조금 엮이게 되고 그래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어, 이 트레이드, 그러니까 칼 앤소니 타운스의 트레이드가 일어난 것은 칼 앤소니 타운스에게 주어야 할 돈이 너무너무 많은 부분도 어, 영향을 좀 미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어, 사치세 그걸 좀 벗어나기 위한 노력도 일단 있고, 그리고 이제 이미 어, 앤소니 에드워즈에게는 그, 그 계약을 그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 두 명의 max 이렇게를, 혹은 고베어도 엄청난 계약자고, 그래서 그것에 대한 부담을 느껴서 이런 트레이드를 하지 않았나 싶고요. 그런 대안으로 이제 줄리어스 랜들이면 어, 어느 정도 어, 고베어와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파워포드 센터 콤비로는 조금 더 그림이 좋을 수도 있으니까 이런 트레이드를 진행을 했다고 봅니다. 하지만 이제 지난 시즌에 서부지구 결승까지 진출했던 그 정도 수준 높은 팀을 이렇게 어떤 그 스타터 굉장히 그, 어, 역할이 큰, 어, 선발 출전 선수를 갈아치우는 것도 대단한 용기가 필요했을 걸로 봅니다. 어, 닉스와 함께 타운스는 이제 원래 자리인 센터 쪽으로 아마 슬라이드 또 되돌아갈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부분이 이제 닉스가 굉장히 그 필요로 하는 그런 부분이라서 서로 간의 어떤, 어, 의견 일치 그리고 이, 이, 이해 타산이 잘 맞을 걸로 보이고, 미첼 로빈슨 같은 경우는 적어도 한 두 달 정도는 결장을 할 걸로 보이고요. 어, 발목 부상에서 회복 중입니다. 그리고 아이제이아 하텐슈타인은 이제 떠났죠. 오클라호마 시티로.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센터 부분에서 조금, 어, 이름값도 떨어지고 depth도 떨어지는 그런 부분을 칼 앤소니 트레이드 한 방으로 바로 이제 모든 문제를 해결해 버리는 뉴욕 닉스입니다. 예, 그래서 닉스의 센터 포지션이 누구나 다 전망을 할 때 뭐 약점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이외에는 뭐 아주 이제 깊이가 있죠. 그래서, 어, 그 부분을 딱 이제 해결을 했다고 보입니다. 일단 올스타 제일런 브런슨이 이끄는 아주 풍부한, 어, 이 깊이가 있는, 어, 출전 선수 명단의 유일한 약점인 센터 포지션을 칼 앤소니 타운스를 데려옴으로써 뉴욕 닉스는 조금 완전체가 되는 그런, 어, 느낌이 좀 있고요. 이게 닉스하고 셀틱스와의 경기는 아마 대박이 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마치겠습니다.